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 묵상 시즌 사 오늘 열두 번째 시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요한 이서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함께 펴주시고 우리 말씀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성경책을 펴주시고요. 제가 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있는 현장 속에서 함께 읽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생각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에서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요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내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요한 이서 말씀을 읽었습니다. 어, 요한복음과 그리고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요한 삼서, 그리고 요한 계시록까지 어, 어쩌면 요한 공동체가 함께 공유했던 말씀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요한 이서 말씀에서는 어, 본인을 장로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한 일서에서는 자신이 누군지에 대해서 표현을 특별하게 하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러나 요한 이서부터는 자신이 장로라는 것을 표현을 하며 어, 사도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그 권위를 함께 이야기하면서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권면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요? 크게 말해서는 두 가지 내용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첫째는 적그리스도에 대한 경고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시대 때 적그리스도, 즉 예수의 육체로 오심에 대해서 부인하는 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었던 시기점이죠. 영지주의자 신앙을 가지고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있었던 이들, 그리고 이들은 스스로가 영적인 존재다라고 이야기하며 자신들은 죄가 없다라고 표현을 많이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육체로 오셔서 우리 인간의 죄를 짊어지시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이 땅에서의 사역이 부정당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 공동체 내에서는 이런 영지주의적인 신앙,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던 자들을 적그리스도로 표현을 하고 이들을 그 공동체 내에서 분리시켜 나갔습니다. 분리시켜가는 과정 속에 분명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 공동체 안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셨던 그 사랑의 모습, 율법의 완성인 그 사랑의 모습을 회복해야 될 필요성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 안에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자. 이것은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이미 옛날부터 하나님께서도 그 사랑의 모습을 주셨다라고 강조하며 이어져서, 이어져 오던 그 사랑의 모습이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어지고 우리도 그것을 이어받아서 끊임없이 사랑해야 될 존재라는 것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분리가 나타나고 분열이 나타나고 적그리스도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던 상황 속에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힘이었기 때문에 이 사랑을 이뤄나가는, 사랑을 실천하고 나가는 이 생활의 모습을 다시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 요한 이서의 모습입니다. 오늘날에도 각자의 생각들, 견해에 따라서 사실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분란들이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분란이 옳고 그름도 참 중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품으셨던, 우리를 위하여 보여주셨던 그 사랑의 마음을 먼저 품고 나간다면 서로 간에 분란이 있을지라도 그 분란 가운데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시 용서를 구하고 화해해 나가는 모습이 우리 안에 나타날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지금 사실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사랑을 온전하게 실천하고 있지 못하는 모습일지 모릅니다. 때로는 세상을 향해서 사랑의 모습을 외치며 나가는 이들이 있지만 사실 우리 안에서부터 먼저 사랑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부터 사랑의 모습을 회복하시고 그리고 그 모습 안에 공동체가 회복되어질 때 그 다음에 세상을 향해서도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전하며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부 여러분, 여러분 안에 주님이 주셨던 그 사랑을 회복하시기 원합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감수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나도 그 사랑을 힘입어 서로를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사랑의 마음속에서 힘을 내시기를 바라고요. 이 사랑을 가까운 내 가족, 우리 교회 공동체, 그리고 세상 가운데서도 실천하며 나가는 귀한 주님의 청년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분명 연약합니다. 그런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 주님이 오셨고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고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귀한 생명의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 사랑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나가기 원하오니 주님의 사랑 때문에 감사해서 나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청년 묵상 시즌 사 열두 번째 시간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고요. 내일 새로운 하루, 기쁨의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